남극 대륙에서는요, 모든 펭귄들이 절벽 위에 이렇게 서 있어요. 근데 바다에 뛰어들어야만 먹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다 무서워서 안 해요. 주저주저대요. 그런데 제일 첫 번째 펭귄이 제일 먼저 물에 뛰어들어요. 이 펭귄의 이름을 퍼스트 펭귄이라 그래요. 그 펭귄을 보고 나머지 펭귄들이 다 따라오는 거예요. 제발 이 일만 없었으면 좋겠다. 이 일만 해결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안전할 거라고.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안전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함을 보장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지금 광야의 자리로 하나님이 끌고 가십니다. 그러면서 왜 나를 외롭게 하십니까? 나를 왜 힘들게 하십니까? 여러 생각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광야를 허락하신 것은 여러분을 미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계획이 있고 무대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심말행을 하셔야 합니다. 시선을 바꾸시고 말을 바꾸시고 행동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정에, 우리 교회에 퍼스트 펭귄이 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 기회의 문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